안녕하세요. 오늘은 Effective Java의 열아홉 번째 아이템, 상속을 고려해 설계하고 문서화하라. 그러지 않았다면 상속을 금지하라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속을 고려한 문서화에 대해 알아보고 상속을 고려한 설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속을 금지해야 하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상속을 고려한 문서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속용 클래스는 재정의할 수 있는 method를 문서로 남겨야 합니다. 여기서 재정의할 수 있는 method란 무엇일까요? 재정의 가능한 method는 먼저 접근 제어자가 private이 아니어야 합니다. 하위 클래스에서 접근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재정의를 위해서는 final로 선언돼서는 안 되고요. static이 아닌 method, 즉 instance method여야 합니다. Static method의 경우 클래스에 속해 있는 method이고 클래스 로딩 시점에 메모리에 올라가기 때문에 재정의 시에 overriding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static이 아닌 method여야 합니다. 그럼 상속용 클래스가 재정의할 수 있는 method를 문서로 남겨야 하는데 어떻게 남기면 좋을까요? 바로 impl spec 태그가 있습니다. Impl spec은 Implementation Specification의 줄임말인데요. 구현 명세라는 뜻입니다. Javadoc 주석에서 사용되는 태그로 method가 어떻게 구현되었는지에 대한 설명을 제공합니다. 코드는 java lang 패키지의 Number 클래스인데요. 한번 구현 명세를 읽어봅시다. 기본 구현은 intValue method의 결과를 short 타입으로 캐스팅하여 반환합니다. 이 명세를 보면 만약 intValue method를 overriding하면 short value method에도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네, 다음으로 상속용 클래스는 호출 순서와 호출 결과를 문서로 남겨야 합니다. Abstract List 클래스를 볼까요? 우선 호출 순서는 list iterator from index로 iterator를 먼저 가져오고 list iterator의 next method를 이용해서 다음 요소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remove method를 이용해서 요소를 삭제합니다. 그리고 호출 결과 보면 호출 범위의 요소들이 삭제되며 뒤에 오는 원소들의 인덱스가 감소됩니다. 주석을 보면 to index 빼기 from index만큼 인덱스가 삭제되어 있다고 나오네요.
네, 이렇게 상속형 클래스는 재정의할 수 있는 method를 문서로 남겨야 되고 호출 순서와 호출 결과까지 문서로 남겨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이 드는데요. 왜 이렇게 문서로 남겨야 할까요? 바로 상속은 결합도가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하위 클래스는 상위 클래스의 구현에 직접 의존하기 때문에 결합도가 높습니다. 따라서 재정의 가능한 method가 내부적으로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아야 하위 클래스가 method를 안전하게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상속을 고려한 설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설명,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method를 protected로 공개하는 것이 좋을까요? 네, 한번 생각해 보셨죠? 우선 protected method는 최대한 적어야 합니다. 외부로 노출되는 method이기 때문에 캡슐화를 약화시키고 변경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속의 장점인 코드 재사용을 고려할 때 적절한 정도의 method를 제공하는 것이 좋겠죠. 다음으로 여러 하위 클래스에서 공통으로 사용되는 method가 좋습니다. 하위 클래스 세 개 정도에서 실제로 사용되는지 테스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이건 코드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remove range method를 보면 protected로 선언이 되어 있죠. 이렇게 선언된 이유는 remove range method를 재정의하면 clear 연산의 성능을 크게 개선할 수 있도록 확장성을 열어둔 것입니다. 다음으로 상속형 클래스의 생성자는 재정의 가능 method를 호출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제대로 초기화되지 않은 불완전한 객체의 method가 호출되기 때문입니다. 한번 코드로 볼까요? 이제 상위 클래스인 super class가 있고 하위 클래스인 sub class가 있습니다. main method를 보면 sub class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상위 클래스의 생성자가 하위 클래스의 생성자보다 먼저 실행되므로 상위 클래스의 super class 생성자가 호출되게 되는데요. 이 super class에는 override me method가 있죠. override me method가 호출될 때 하위 클래스의 override me method가 호출되게 됩니다. 하위 객체가 제대로 초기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위 클래스의 method가 호출되었죠. 불완전한 객체를 사용하므로 위험하고 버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상속을 금지해야 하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Cloneable과 Serializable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는 상속을 금지하는 경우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Clone method와 read object method는 생성자와 비슷한 효과를 내는데요. Clone method는 객체의 복사본을 생성하고 read object method는 직렬화된 데이터로부터 객체를 다시 생성하는 method입니다. 즉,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성자처럼 overriding된 method를 호출할 수 있기 때문에 상속을 금지해야 합니다. 코드 보면 clone method로 객체를 복제할 때 재정의 가능 method인 initialize method를 호출할 수 있어서 위험합니다. 네, 다음으로 상속형 클래스가 write replace method나 with reserve method를 갖는다면 상속을 금지하거나 protected로 선언해야 합니다. Write replace method는 직렬화 과정에서 사용이 되는데요. 실제 객체 대신 다른 객체로 대체하는 method입니다. With reserve method는 역직렬화 과정에서 쓰이는 method인데요. 생성된 객체를 다른 객체로 대체하는 method입니다. 코드를 보면 sub singleton이라는 method가 with reserve method와 write replace method를 하위 클래스에서 적절히 override 하고 있죠. 이렇게 method를 protected로 열어서 하위 클래스가 자신만의 직렬화, 역직렬화를 구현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